고민중개 시작! 이 자영업자에게 상호명이란 자식과도 같은 이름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 자식 같은 이름의 유명세 때문에 오해받을까 봐 걱정이라는 사연이 들어왔습니다. 일단 가족 여러분, 미리 저희가 말씀드리지만 사건반장, 고민중개사 정치 얘기 안 합니다. 그저 이 소상공인 제보자님 사연이라는 거 미리 말씀드립니다. 제보자님 목소리 들어보시죠.
제가 원래는 소나무당 이름을 18년도부터 제가 내서 이제 웨딩 사진 보정 업체로 계속 사용을 해왔어요.
네.
근데 그러다가 어느 날부턴가 이제 모르는 번호로 계속 전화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무슨 일인가 해가지고 이제 네이버에 쳐보니 이제 그 광주 쪽에서 이 이름으로 정당을 등록을 했대요. 그래서 이제 저한테 뭐 정당 가입을 한다, 뭐 당원 비가 얼마냐, 탈퇴를 원한다, 뭐 이런 연락이 오길래 그래서 아, 그런 쪽 아니다.
미치겠 네.
그러더니 계속 제 사이트를 보고 맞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 사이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액자를 팔고 웨딩사진 보장이다 하면서 그 당에서 하는 게 아니네요. 그러니까 당에서 이걸 지금 뭐 액자를 팔고 있지 않냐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 그런 거 아니다.
미치겠네.
하다못해 제 홈페이지에 막 이런 게 적혀 있으니까 아니 나는 이제 당을 잘 모르는 사람인데 제가 가장 걱정되는 거는 이제 신랑 신부님들이 제 홈페이지에 들어와서 이런 거를 보게 됐을 때 아, 얘가 이런 당 활동을 하는 사람인가 하고서 빠져나갈까 봐 저는 걱정인 거죠.
어. 네. 음. 아이고.
사실 이게 소나무당이다 보니까는 간혹 가다가 이제 제가 무당인 줄 알고 <laughs>
네. 네. <laughs>
그런 연락이 오는 거야. 그냥 이달 그냥 그러고 말거든요. 무당만 쳐도 소나무당이 제일 먼저 뜨거든요.
아. 미
그거야 그냥 제가 그냥 뭐 그러려니 치는데 근데 이거는 아예
아.
그러니까 제보자님이 2018년도부터 소중한 너와 나의 공간이라는 의미를 담은 소나무당 이런 이름으로 웨딩사진 보정업체를 운영 중이신데, 이게 어느 순간부터 자꾸 이상한 문의가 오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바로 이렇게 말이죠. <laughs> 소나무당 당원 가입 어디서 합니까? 후원 계좌 알려주시면 너무너무 고맙겠어요. 지지합니다. 비례는 소나무와 같은 채널톡이 계속 까똑까똑 울린다는 겁니다. 자, 채널톡뿐만 아니라 하루에 기본 두 통은 제보자님이 운영하시는 소나무당이 아닌 다른 소나무당을 찾는 문의가 계속 온다는 거죠. 자, 제보자님이 아니에요 라고 계속 말씀을 드려도 아이 이게 알고서 연락했는데 왜 그러세요? 이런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해당 정당에 직접 전화해서 문의를 해보셨대요. 이런 답을 받으셨답니다.
그러니까 자기네도 사실 이거를 이름을 내고 네이버에 쳐보니까 저희 업체가 똑같이 떠서 놀랬다. 근데 이거를 자기네는 지금은 이름을 바꿀 수가 없고 자기네들 그 당 회원들한테 제 번호를 돌려서 이쪽으로 전화를 하지 않게끔 하겠다는 거예요, 처음에.
음. 음. 네.
그래서 아, 그럼 한 번 더 내 번호가 <laughs> 노출이 되는구나 생각은 했지만 어쨌든 전화를 안 하겠다고 노력을 하겠다고 했으니 그래서 저도 이제 뭐 이제 싸우기 싫어서 그냥 "아, 오케이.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하고 그러고 나서 전화를 끊었죠.
네.
근데 그러고 나서도 1 주일이 지나고 나서도 계속 전화가 오는 거예요.
아, 이거 참, 이거 소나무당을 둘로 뭐 쪼갤 수도 없고 이거. 자, 그래서 제보자님이 차라리 소중한 너와 나의 공간 소나무당을 더 알리리라는 마음으로 저희에게 제보하셨다는 겁니다. 자, 원조 소나무당은 제보자님의 이 웨딩 보정업체라는 거, 그리고 정당, 선관위에 등록된 이 정당 소나무당은 제보자님의 소나무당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다는 사실 꼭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다고, 제보자님의 소나무당을 찾아주시는 예비 부부님들 행여나 오해하지 말아달라고 신신당부를 해주셨어요. 특히나 사건반장 이 고민중개사 보고 오셨다면은 DC도 해주신대. 자, 우리 가족 여러분들 혹시 주변에 소나무당에 대해서 물어보거든 그 소나무당은 이 소나무당이 아니라는 거 한 번씩 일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거 뭐 댓글이 필요할까요? <laughs> 집단 지성의 힘, 댓글 고고. 예, 댓글이 필요할 것 같진 않아요.